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동안 나름 요청이 많았던 저의 왓츠인 마이카 영상입니다. 제가 예전에 엄청 간단하게 차를 소개해드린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조금 더 차를 몰아보고 차에 대해서 잘 알게 되면은 왓츠인 마이카를 찍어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차를 그렇게 잘 알게 되는 날이 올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진짜 완전 차알못이어가지고 차를 잘 아시는 분들은 조금 답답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이 차를 좀 몰아보면서 느꼈던 승차감이나 장점, 단점 이런 거 최대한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 기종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요. 제 차는 벤츠 중에서도 제일 저렴한 모델, 엔트리 모델 a 클래스 세단 A220입니다. 간단하게 내부랑 외부 디자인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운전하면서 시승감, 승차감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촬영을 도와줄 저의 친한 동생입니다. 저의 차입니다. 근데 설명할 게 딱히 없고 제가 느꼈을 때는 이 길이도 되게 짧고 그냥 귀엽고 깔끔하고 그런 느낌이다. 여자가 타기에 딱 좋은 그런 디자인? 이렇게 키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잡으면은 자동으로 문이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자동으로 잠겨가지고 이게 진짜 편하다.
모든 차 그거 다 되는. <laughs>
<laughs> 나 몰랐어. 가지고 열면은 특히 막 디자인이 특별히 예쁘다거나 그런 건 아닌 차지만 그냥 깔끔한 그 느낌이 있다. 아, 그리고 그것도 나 사이드미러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 차가 내가 이제 차선 변경을 할 때 안 될 것 같으면은 이렇게 소리 나면서 이 빨간 불 뜨는 거?
아, 근데 그것도 차 다 있어.
진짜? 아니 나는 우리 언니 차에는 이게 없어가지고 옛날 차여가지고 난 이게 너무 편해가지고 이런 거 있는 게 되게 좋았고 외관은 뭐 딱히 그냥 여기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쫙 된 게?
아, 그치. 벤츠 실내가 진짜 유명하긴 하지.
되게 반질반질? 약간 <laughs> 바둑알 같은 느낌으로 윤기가 되게 잘 나고 귀엽고 동글동글한 거라서 저랑 이미지가 잘 맞는 것 같아서 저는 만족을 하고 있고,
아, 근데 진짜 이쁜데 그냥? 차가?
저는 솔직히 외관은 특별한 걸 잘 모르겠고 이 벤츠의 내부가 예뻐가지고 구매를 한 건데 특별한 건 없고 이게 전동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1번 누르면은 내가 원하는 이 위치에 맞게 이렇게 조정이 되고 시동을 끄면은 이렇게 저절로 뒤로 빠지면서 좀 내리기 쉽게 이렇게 바뀌는 거? 이런 게 편했고, 이거는 엉뜨인데 요즘은 여름이어가지고 아예 안 쓰고, 또 이거는 그냥 창문 내리는 거? 여기로 넘어오면은 디스플레이가 벤츠 옛날에 나오는 건 이렇게 돼 있지 않았었나?
어, 나눠져 있었죠.
근데 이제 이렇게 일자로 돼가지고 이게 되게 보기 편한 것 같고, 이것도 다 터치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음악 설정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거 되게 약간 직관적이어가지고 보기 되게 편했고, 이 홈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디자인이랑 뭐 바꿀 수가 있는데, 아 그냥 뭔가 좀 질릴 때마다 이 디자인을 바꾸는 편인데 나는 클래식이 제일 예쁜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아, 맞네. 클래식이 제일 이쁘네.
조금 질리지 않게 인터페이스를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 여기는 뭐 내비랑 이게 있는데 점이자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카플레이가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선 연결하면은 내비랑 이런 거를 바로바로 연결해서 쓸 수가 있는데, 이 벤츠 안에 있는 기본 내비가 내가 모르는 건지 난 없다고 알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이 카플레이 연결 안 하면은 내비를 못 써. 아무튼 막 큼직큼직해가지고 사용하기도 편하고 여기까지는 진짜 마음에 들고, 이것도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이것도 터치패드인데 여기가 터치패드가 또 있어. 이래가지고 이걸로도 작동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거 오히려 잘 안 쓰고 이게 홈 버튼이 자꾸 컵홀더에서 커피를 이렇게 뺄 때마다 걸리적거려가지고 이게 자꾸 홈 버튼 눌려가지고 오히려 짜증나는 느낌?
음, 음,
그래서 잘 안 쓰게 되긴 하는데 여기 설정 들어가면은 좋은 게 이 ambient light 색깔을 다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나는 항상 퍼플 스카이로 하긴 하는데 이 줄이랑 이 줄이랑 다르게 설정할 수도 있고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 있어. 이런 자유도가 조금 있는 편이다. 그것 때문에 이제 안에 실내를 약간 커스텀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거는 마음에 들었지만 그거 말고는 <laughs> 딱히 없다. 여기 시트 kinetic이라는 이게 있는데 이게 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졸음운전 방지 이거 하면은 <laughs> 진동이 된대.
어,
근데 진동이 되면은 과연 안 졸 수 있을까? 그래서 잘 쓰진 않고 그거 외에 뭐 이렇다 할 기능은 딱히 없는 편이고 별로 잘 안 쓰긴 하는데 좀 신기한 기능도 있어요. 안녕 메르세데스, 에어컨 꺼줘. 이런 기능이 있는데 이럴 바에 그냥 제가 눌러서 꺼버리기 때문에 별로 쓰진 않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딱히 보여줄 게 없는데 이거 너무 더럽다, 그치? 이것도 옵션 중에 하나인데 여기 핸드폰 충전되는 무선 그건데 아 이거 내 차가 이상한 건지 왜 난 안 되던데?
음.
이렇게 하면은 충전이 돼야 되는데 다가 막 풀렸다가 이래가지고 사실상 이 충전기로는 거의 안 쓰고 그냥 여기 물티슈 넣거나 핸드크림 넣거나 이런 식으로 그냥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쁜 것 같아.
거-
나는 실내 중에 그냥 ambient light 빼고는 이게 제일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었고, 나는 여기 보통 이런 방향제 같은 거 꽂았는데 냄새 좋지 않나요?
냄새 좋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거 5센트 방향제 좋아가지고 잘 달고 다니고, 여기에는 과자 넣고 다니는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깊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다 들어가가지고 빗이랑 막 과자랑 이런 거 넣기에도 되게 편하고, 여기에도 이제 연결할 수 있는 잭이 있어가지고 은근 수납 공간이 되게 괜찮은 편이다. 그리고 컵홀더가 여기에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두 개 넣고 여기에도 넣을 수 있고 이래가지고 나름 수납 공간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처음에 이 차를 샀을 때 이게 너무 이상했어요. 너는 기어가 이거지. 이게 너무 멘붕 왔고 손에 잘 익지도 않고 엄청 당황했을 때는 자꾸 이거 후진으로 놓고 엑셀 밟고 이래가지고 또 주차장에서 사고 날 뻔하고 빌런짓을 많이 하게 되는? 지금은 익숙해져서 괜찮은데 그게 굉장히 불편했다. 그리고 이게 그 크루즈 기능인데 이것도 사실상 앞차를 인식해주는 기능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아예 사용을 안 합니다. 이제 뒷좌석을 타볼 건데 뒷좌석은 사실 제가 탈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얘를 한번 태워볼게요.
<laughs> 어떤 느낌이야? 앉았을 때?
아, 이게 근데 만약에 앞에 사람 타면은 여기 legroom이 안 남아가지고 좀 좁을 것 같긴 한데.
뭔가 이 여기 공간도 솔직히 넓은 편은 아니고 뒷좌석이 그렇게 막 잘 빠진 느낌은 또 아니어가지고. 근데 난 여자인 내가 탔을 때는 진짜 아무렇지 않았거든? 네가 키가 커서 그런 거고 나는 이렇게 남고 안정감이 들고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이 높이도 나한테는 되게 잘 맞아. 근데 봐봐, 너랑 나랑 이렇게 딱 봐라. 나는 되게 안정감이 드는 느낌인데 너만 꽉 찬 느낌이야. 한 150, 160대 여자가 타기에는 이쪽에도 선 연결할 수 있는 게 있고, 이건 뭐지?
딱 좋다. 충전 단자.
그냥 뭐 넣는 데인가? 아무튼 뒤에는 잘 안 앉아봐가지고 모르겠고 자리는 이렇습니다.
우회전입니다.
핸들 높이도 이렇게 조정이 가능한 걸 지금 알았어요.
잠시 후 압구정역 방면으로.
적나라하게 얘기해줘. 너가 운전을 잘하니까 운전을 잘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떤지?
근데 제 차가 좀 커가지고 저 거보다는 좀 이렇게 살살 눌러도 확실히 브레이크가 잘 먹는 것 같고, 이게 차가 가벼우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승차감은 어떤 편이야?
근데 뭐 국산차 막 소나타 뭐 아반떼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막 엄청 드라마틱하게 좋은 거는 잘 모르겠고.
그냥 이 내부 예쁜 거밖에 솔직히 장점이 없긴 하다. 객관적으로.
근데 내부가 진짜 그거를 보고 타도 될 만큼 내부가 이뻐가지고.
아무튼 뭐 여기서 끝! 먼저 왜 이 차를 사게 됐냐면은 저는 처음에 이 차를 살 생각이 아예 1도 없었어요. 왜냐면은 제 기준에서 벤츠는 엄청 엄청 부자들이 타는 차. 왜냐면 제가 진짜 차알못이기 때문에 저랑은 <laughs> 완전 관계가 없는 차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예 생각이 없었고, 저는 운전을 잘 못하기 때문에 약간 차폭이 좁은 솔직히 경차를 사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언니 차가 스파크인데 제가 그거를 좀 운전을 하고 여행도 가보고 하면서 정말 이건 제 기분 탓이 아니고 진짜 불쾌한 경험을 많이 했어요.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 여자 경차 조합이 도로에서의 그 최약체인 느낌? 그 빵 하이빔은 기본이고 저 보복 운전도 많이 당해보고 너무너무 불쾌한 순간들이 많았어가지고 차를 사게 되면 경차는 무조건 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제 경차가 아닌 차 중에서는 미니쿠퍼가 제일 귀엽고 차가 이렇게 조그매가지고 이제 시승해보고 사실 계약까지 걸어놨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차를 잘 모르다 보니까 형부랑 같이 가가지고 계약을 했는데 형부도 같이 타보고 계속 저를 말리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또 기다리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색깔도 제일 빨리 나오는 게 그 엄청 시뻘건 빨간색 그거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그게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너무 안 예쁘기도 했고 자기 같으면은 그 돈 주고 미니쿠퍼를 살 바에 중고로 신차급 벤츠 A클래스를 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벤츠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했더니 A클래스는 그렇게 비싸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형부가 생각했을 때는 딱 벤츠 A클래스가 네가 원하는 그 예쁜 내부 디자인에 승차감도 좋고 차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고 너 나이대 여자가 타기에 되게 좋은 차다 해가지고 근데 봤는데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짝 마음이 흔들리던 와중에 딱 형부가 그 중고차 매물 사이트 막 엔카, 케이카 이런 데를 막 다 뒤지면서 지금 엄청 좋은 신차급 매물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딱 이렇게 보내주는데 진짜 1만 킬로도 안 탄, 이게 한 4개월, 5개월 탔다고 하셨나? 여성 차주분이 타신 이게 올라온 거예요. 근데 정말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약간 비닐을 뜯는 순간 마이너스 100만 원, 마이너스 100만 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신차급이어도 이 중고 매물로 올라오는 순간 한 300만 원, 500만 원 이상 감가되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개이득이네 해가지고 마음이 막 흔들리기 시작했는데 제가 또 엄청 의심이 많아가지고 그 카마조라는 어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제가 차를 인수하기 전에 15만 원? 20만 원 정도 수수료를 드리면은 그 공업사 정비소 그 전문가분이 저 대신 먼저 차 있는 곳에 가가지고 차 뚜껑이랑 막 이런 거 다 열어갖고 진짜 문제가 없는 차인지 신차급 네? 이렇게 보고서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맡겼는데 진짜 컨디션 좋고 신차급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바로 계약을 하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좀 알아봤을 때 특별히 벤츠를 싸게 사는 방법은 없는 것 같고, 굳이 싸게 사려면 중고차 매물을 잘 찾아보고 신차급 컨디션의 중고차를 사는 거? 근데 저는 잘 산 것 같은 게, 생각해보니까 저는 애초부터 이걸 좀 타다가 조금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차로 이제 갈아탈 이런 목표가 있기도 했고, 제가 운전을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신차를 사면은 분명히 여기저기 긁고 다닐 텐데 그러면은 마음이 진짜 너무 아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중고차를 산 것도 있긴 한데 이제 제 스토리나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진짜로 제가 차를 1년가량 끌면서 엄청 많이 바꿔 다녔거든요. 아, 정말 중고차 사길 잘했다 이러면서 아주 만족하면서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가격은 이제 연식별로 다 달라가지고 사실 네이버에 쳐보는 게 가장 정확하고 아마 2022년도 기준으로 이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제 저는 제가 차알못이라 그런 차에 대한 이미지 이런 걸 잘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사고 나서 보니까 약간 벤츠 이 A클래스 타는 사람 이미지가 막 돈은 없는데 어떻게 해서든 벤츠 타고 싶어가지고 이악 물고 벤츠 타는 느낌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그런 얘기 들을 때 헉, 어떻게 알았지? 약간 이러면서 별로 타격 없었고, 제가 느꼈을 때는 20대 후반, 뭐 30대 초중반 여성분들이 타기에 차폭도 되게 좁아가지고 운전하기에도 좋고 디자인도 되게 예쁘고 이 내부가 진짜 밤에 봤을 때 엄청 예쁘고 외제차 치고는 가격도 그렇게 엄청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어가지고 아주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근데 막 진짜 웃긴 거 많더라고요. 무슨 뭐 믿고 거르는 여자 리스트에 막 아이폰 깨진 여자, 막 벤츠 A클래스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냥 오히려 이런 걸로 걸러주는 사람이면은 내가 걸를 수 있어가지고 고맙다. 저는 완전 완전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지비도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이제 차 가격을 다 일시불로 구매를 했고 보험료가 한 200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것도 그냥 일시불로 내가지고 딱히 유지비랄 게 진짜 기름값밖에 안 들어요. 그리고 연비 이런 건 제가 잘 모르는데 연비도 좋은 편이라고 해서 뭐 기름값도 이렇게 엄청 많이 드는 느낌은 아니에요. 차를 그렇게 많이 끄는 것도 아니라서 기름값도 한 달에 10만 원? 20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이거를 딱히 일시불로 산 큰 이유는 없고요. 제가 세무사님한테 물어봤는데 예전에는 뭐 리스로 구매하고 렌탈로 구매하고 이거가 뭐 세금적으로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제는 법이 바뀌어가지고 그런 게 아예 없대요. 그래가지고 가장 싸게 사는 방법은 이자 없이 현금으로 사는 게 가장 저렴하다고 하셔가지고, 요즘 또 그 이자가 엄청 비싸잖아요. 그래갖고 굳이 현금이 있다면 할부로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도 진짜 너무너무 아까웠는데 그냥 그게 더 싸게 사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냥 일시불로 샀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뭐 승차감, 가격, 유지비 간단하게 왓츠인 마이카를 찍어봤는데 생각보다도 진짜 너무 별거 없고 제가 차에 대한 지식이 너무 없어가지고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게 있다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안녕!